단 오이를 버리고 쓴 참외 오이를 찾는 것과 같으며, 금강경 사구게는 참된 공안자리를 활연히 깨달아 가지고 원래 그 자리는 무너지지 않는다는 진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금강경 사구게를 통해서 진공의 이치를 깨달아서 얻게 된다고 하면은 백천 가지의 삼매가 총허하로다. 총이 허공의 꽃과 같음이로다. 백천삼매의 신통방광이 마치 허공에서 꽃이 떨어진 것 같다. 허공에서 꽃이 떨어진다는 말은 허공에서 꽃이 떨어질 적에는 왈칵 다 떨어지기 때문에 백천삼매를 금강경 사구게를 통해서 얻어지는 진리가, 당장에 깨달은 진리가 허공에서 꽃이 왈칵 떨어진 것 같다. 일시에 이루고 일시에 성취하고 일시에 회향을 한다. 그런 얘기지요. 법문을 잘해서 허공에 꽃이 떨어진다, 그 얘기가 아니고, 총허하란 말은 총이 허공에서 꽃이 떨어지는 것은 늦게 떨어지고 천천히 떨어지고 하는 것이 없이 허공에서 꽃을 밑에 떨어뜨릴 적에 일시에 전부 왈칵 떨어지기 때문에 금강경 사구게를 통해서 어, 진리를 깨닫게 되면은 백천삼매를 일시에 이룬다. 아무리 칠보보시는 칠보보시는 삼천대천 세계만큼 꽉꽉 쌓아서 마치 그 사이다 물같이 작물같이 퍼서 보시라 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유의적인 것이고 무류적인 것이 못되기 때문에 복을 짓는다든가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다시 그것이 유의적으로 업을 쌓기 때문에 사구게하고 비유할 바가 못된다. 사구게는 무위질락을 느낄 수 있는 단 참회와 같고, 칠보보시는 아무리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그것은 유의적인 인위적인 인과를 낳기 때문에 쓴 참회와 같다.
단참회를 먹어오매 설이 단참회를 먹어오매 마음의 내면이 스스로 기쁨이요. 이 열자라고 하는 것은 밖에서 얻어진 부와 귀가 아니라 내면에서 진리를 깨달아서 자기 내면에 에, 마치 차향과 같이 온통 향기로 쌓여 있을 적에 내면에서 즐거움이 충만되어 가지고서 스스로 즐길 적에 열자를 쓰는 겁니다. 음, 즐거울 낙자하고 기쁠 열자하고는 의미가 틀려요. 즐거울 낙자는 상대에게 예, 얻어지는 거라든가 좋은 차원에서 얼굴에 웃는 표정을 보이는 것이지만, 이 열이라고 하는 것은 내면의 자기 수행이 충만해서 저절로 예, 기쁨을 만끽하는 그런 모습이죠. 예. 그것이 다반향초라는 말과 똑같아요. 정자체 다반향초라. 해제가 되니까 선방 스님들이 다반향초가 뭡니까? 자꾸 나한테 물으러 오는데, 기기암 선방에서도 물어오고 금오 선방에서도 물어오고 해인사 선방에서도 물어오는데, 종래로 선식들이 그걸 잘 해석을 해도 이해가 안 되니까 저한테 물어오죠. 묘용시의 수류화계란 말은 장 얘기했지만 내면의 수행이 비어있는 공간을 확보해 가지고서 내면의 자기 본래 청정한 모습하고 같이 살았을 적에 그 모습이 밖에 나타났을 적에 그 스님의 마음 쓰임이라든가 상대와 더불어 살 적의 모습이 물 흐르듯 꽃피듯이 하다. 그건 묘용시를 의미하는 것이지만, 정자처는 자복에 앉아있는 우리 본래 그 자리의 최 모습이지 않습니까? 음, 정자처는 바로 정자가 아니고 고요할 정자예요. 고요. 예. 자보구에 앉아있을 적에, 자보구에 앉아있을 적에 아침에 예불을 하고 좌선을 하고 또 아침을 죽으로 먹고 선방에서 또 대중하고 청소를 하고 또 들어와서 양치를 치고, 에, 입선하기 전에 뭐 또 차를 한 잔 먹었는데, 자보구에 앉아서 그 차 향기가 오전 내내 자보구에 앉아서 참선하는데 그 향기가 내 마음에 가득하다. 그것은 자기 본래 내면의 청정한 살림살이, 본래 중생이나 부처님이나 똑 가지고 있는 그런 구족한 그 모습, 그 모습으로 화두를 든다든가 자보구에 앉았을 적에 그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향기가, 차는 반잔 먹었는데 향기는 처음 같다. 그렇게 해석하면 해석이 좀 설득력이 없지요.
차는 차를 먹고 반, 반나절이라는 시간을 보냈다. 반은 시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흐른다는 것도 선시를 지을 적에 이건 격에 맞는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고, 반이란 말은 반잔이라는 명사가 아니고 반나절이라는 시간이 흘렀다는 소리입니다. 우리가 아침에 차를 먹고 선실에 좌복에 앉아있을 적에, 예, 화두를 드니까 능소가 끊어진 자리, 본래 청정한 자리, 닦고 안 닦고 의미 없이 오염되지 않는 그 자리를 자북에 앉아서 충족되어서 느낄 적에 그것은 차를 먹고 반나절이라는 시간이 지냈다. 흐를 유자라는 말도 저기 시간, 시간 동사니까 시간을 의미하는, 그러니까 차를 반잔 먹고 먹었는데 향기는 처음 같다 그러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종래로 선방에서 저런 추사 글씨를 많이 걸어가지고 모두 그렇게 전시장에도 많이 나오는데, 내가 독특하게 해석을 하니까 그 소문이 나가지고 선방에서 아침 저녁으로 보던 게송이니까 세 군데나 물어온단 말입니다. 반자 해석이 안 돼요. 일타 스님이나 우리 스님이나 옛날 선지식들 다 그런데, 이건 선시를 지어보고 댓글을 이렇게 맞춰보면은 흐를 유자하고 같이 대를 맞춰야 되니까 반잔이라는 명사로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반잔이라고 하면 거의 품사로 의미할 때 수사입니다. 그것이 수사. 예, 수사인데 이건 예, 동파도 그렇고 순치 황제도 그렇고 삼십 년 천자 생활이 선실에 반나절에 앉아있는 것보다 더 못하다. 삼십 년 벼슬자리를 하고 세속에서 부와 기와 더불어 흠뻑 젖었지만, 예, 혜원법사에 있는 여산에 가가지고 선방에 반나절 앉아보니까 삼십 년 벼슬이 아무 의미가 없더라. 그 반일창이라는 말이 거기서 나온 소리구나. 그러니까 선시를 많이 읽어보면은 이제 저런 글구가 이제 다반영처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기 내면의 수행이 충족해가지고 그득하게 느끼는 것들이구나. 그것이 부처와 나라, 나, 나라는 생각, 능소가 끊어지고 본래 청정한 그 자리, 안과 밖이 비어있는 허공. 예. 그 생각에 우리가 미쳐있을 적에 제일 맑은 복이고 최고의 진짜 살림살이고 그것이 부처님의 살림살이지, 그걸로 성인이 되고 그걸로 부처가 되고 그걸로 조사가 되고 그걸로 맑은 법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여기에 금강경에 얘기하는 칠법보시는 삼천대천세계 보시를 꽉 싸가지고 장 퍼주듯이 퍼져가지고 보시를 다 한다 하더라도 그건 유적인 것이니까, 에? 금강경 사구게만 못하다는 게. 금강경 사구게 내용은 전해야 하니까, 에? 그러니까 정자체 다반향처라고 하는 것은 그 마음에서 심자열이라 스스로 자기 자신이 즐거움을 느끼는 것. 그 즐거움 가지고 세상 나아가서 살림살이하고 시장바다에 가서 중생 구제하는 것이지, 저 즐거움을 참으로 느끼지 못하면은 아무리 선지식이고 아무리 조실이고 방장이라도 차별세계 갖다 놔두면은 큰 스님마도 욕심이 삐져나오고 중생들이 이해 못할 짓을 하는 것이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반향처는 우리 본래 모습, 본래 청정한 그 자리. 그러니까 심자열이란 말은 이 기쁠열자는, 기쁠열자는 자기 자신 내면에 충족되어 있는 그런 즐거움이 열이라는 거예요. 에, 저 논어에 보면은 학이 시습지면 부력이 어려워 그러잖아요. 예. 배운다라고 하는 것은 늙어 죽어도 숨이 거둘 때까지 배운다라고 하는 것은 내면의 자기 세계를 반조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무슨 기술적이고 돈 벌기 위한 것이 아니라 성인의 살림살이를 배운다고 하는 거, 공부한다고 하는 거, 익힌다고 한다는 거, 그건 열이라는 겁니다. 내면에서 즐거움을 느끼는 거. 예. 그러니까 장이 얘기하지만 공자님은 자기 자신이 성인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배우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역사가 생기기 전이라든가 역사 이후라든가 나만큼 배우기 좋아하는 사람은 없다. 공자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성인도 그렇게 항차 배우는데 부처님도 자기가 깨달았다, 내가 중생의 스승이다, 이런 말 한 적이 없습니다. 예. 부처님도 배운다는 거예요. 부처님도 한 생각 잘 못하면 중생인 것이고, 공자도 한 생각 잘 못하면 그게 미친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배운다고 하는 거. 예. 그러니까 금강경 사구게를 통해서 얻어진 결과는 마음으로 스스로 기쁘고 또 쓴 참외를 먹음에 기분이 편안하지 못하다고 하는 그런 얘기니, 경을 가져가지고는 마땅히 위없는 무상의 법의 즐거움을 받는 것이요, 보시하는 것은 마침내 유루적인 인연을 이루기 때문에 어느 쪽을 택하겠습니까? 우리가 사구게를 통해서 참으로 참으로 생명의 근원자리, 예, 근원자리에 가서 살아야 된다. 남북이 만나니까 하도 눈물을 많이 흘리다 보니까 오늘 비가 오고 부암사 소나무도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눈물을 흘린다고 하는 것은 끝도 한도 없는 겁니다. 예. 아마 남과 북이 흘린 눈물에 우리 한강물이 조금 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 흘린 눈물이, 흘린 눈물이 남과 북이 생명이 함께 원융하다는 그런 뿌리에서 본분 입장에서 정치하는 사람들이 해결을 해야지, 공산주의니 민주주의니 김정일이니 김대중이 무슨 돈 문제, 명예 문제, 권력 문제 이건 풀리지 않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금강경에서는 정토 장엄분에 얘기하지만 우리 본분, 예. 장엄한다고 하는 것은 마치 아름다운 학에다가 이마에다가 빨간 점 찍어 놓는 그것에 지나지 않는다. 그런 얘기가 금강경 정토 장엄분에 나오는 것이 근본 뿌리, 뿌리에서 뿌리가 구십구 퍼센트 차지하고 차별의 모습은 뿌리에서 나왔다는 것을 인식을 하고 정치하는 사람들이 풀어나가야지 이게 빨리 풀리지. 무슨 주변 국가들 뭐들 뭐들 이렇게 얽히고 설키고 이해관계 권력관계만 풀리는 겁니다. 예. 정치하는 사람이 금강경을 배워가지고 금강경 속에서 예, 통일을 하고 해야지 되지. 이건 금강경이라는 것은 불교란 말이 없어요. 우리 생명 근원에서 이 얘기이기 때문에 금강경에서는 보면 종교적인 얘기가 없습니다. 예, 바로 우리 근본 뿌리 진리 하나 생명 본래 청정한 그 모습 한 덩어리 원융무애 그런 얘기가 나오지. 금강경에는 불교란 말이 아니에요. 불교란 말은 세속적인 말이에요. 예. 보시는 무엇을 인해서 마침내 유루를 이루고 경을 갖는 것은 무엇을 인해 가지고서 무궁의 즐거움을 받는고. 경을 갖는 것은 참된 공안 이치를 활짝 깨달음이요, 보시는 헛되게, 공연이라면 헛되게 상에 머물러 있으니, 주상보시는 상에 머무른 보시는 하늘에 나는 복을 습득하게 되는 것이라. 그것은 마치 무엇과 같느냐? 허공을 우러다 우러러보고 화살을 쏘는 것과 같다. 허공을 보고 화살을 쏘을 적에는 화살에 올라가는 힘이 떨어지게 되면 다시 내 얼굴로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유리적인 것은 그렇다면 그런 겁니다.
참된 공안자리를 깨달아서 얻는다고 하는 것은 원래 그 자리는 에, 무너지는 모습이 아니라, 그렇지 않습니까? 아, 우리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보리방편문에서도 얘기하지만 심은 허공과 등할세, 허공밖에 마음의 세계를 비유할 수가 없습니다. 예. 허공은 우리가 볼 적에 허공이라고 얘기하지만 빛도 소리도 색깔도 없습니다. 허공을 어떤 빛깔이고 어떤 소리고 어떤 냄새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우리 마음도 그렇잖아요. 예, 우리 마음을 일상적인 쓰임새가 부암사 여기까지 와서 우리가 이렇게 같이 모여서 금강경을 대화를 합니다만 우리 마음의 색깔이 허공성이기 때문에 빛도 소리도 색깔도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예. 그 우리 마음은 원래 참된 진여자리를 활용하는 것은 원래 그 자리는 무너진 자리가 아니요. 그걸로 활현되어 했을 적에 백천삼매가, 백천삼매가 일시에 이루어지는 것 같다. 총이 허공의 꽃이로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저번 시간에 이거 빼먹었지요? 예? 음. 두 번째는 사구게가 아주, 아주 수승하다는 소의를 해석을 했음인데, 그 사구게가, 사구게가 어떤 것보다도 스승한 소의를 해석한 그 가운데에 다섯 가지로 분류를 시키는데, 첫째는 금강경이 있는 곳에 존처탄인승이라. 존처라고 하는 것은 금강경이 놓여 있는 곳에, 금강경이 놓여 있는 곳에 모든 사람들이 그 경책만 봐도 부처님하고 아주 존중스러운 제자가 있다라고 높이고 높일 존자. 그렇죠. 예. 금강경 속에는 부처님하고 천이백 대중이 있고, 거기에 수보리 존자가 금강경 얘기를 묻고 부처님이 답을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책 속에는 불법승 삼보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강경이 있는 곳에는 부처님하고 부처님 제자 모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금강경 책이 책상 위에 놓여 있어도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존처 곳을 높이고 높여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금강경 내용 속에 훌륭한 진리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주 수승하다라고 찬탄을 합니다. 존처 탄인성에 또 세 번이니 첫째는, 첫째는 금강경이 있는 곳에는 가히 공경할 만하다 하는 내용을 명명 밝힘이라. 그렇죠? 예. 직비장엄이 심형장엄이라고, 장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형상장엄 아닌 것이 제일 소중한 장엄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눈물이라고 하는 것도 서로 오십 년 단절이 됐다 만나서 눈물이라고 하는 것도 그냥 뭐 얼마를 흘리겠다, <laughs> 뭐 이번에 가면 눈물이 안 나면 어찌할 것인고 뭐 이래 생각을 하지만 그 오십 년 헤어졌다 만나는 그 광경에 그거 안 흘리겠다고 생각해서 눈물이 안 나겠어요? 만나면 흘리는 것이 그게 정상입니다. 예, 정상이지만 그 가운데는 생명의 뿌리가 청정한 그 자리는 둘이 아니다는 뿌리 형성이 깨달아진 상태에서 서로 눈물을 흘리고, 그렇게 눈물을 흘려서 또 만나고 또 만나고 함께 산더라도 그 생명의 뿌리 원령한 청정한 자리에서 만나고 헤어지고 헤어지고 만나기 때문에 그건 무궁무진한 겁니다. 그렇지만 한간 만나서 즐겁고 보고 싶고 만나서 흘린 눈물은 그런 이치의 생명 본분의 바탕이 되지 않으면은 같이 살고 뭐 할 적에 서로 생각이 오십 년 동안 달라서 살다 보니까 얼마나 또 이질감을 느끼겠습니까? 또 이질감을 느끼다 보면 이해 못한 점이 많다면 애시당초 또 피곤해가지고 차라리 안 만났을 걸. 중생의 세계는 그런 거 아닙니까? 그쪽에도 처자가 있고 이쪽에도 처자가 있고, 예, 참 만나가지고 좋기는 좋지만, 그렇지만 그 만나서 울고 즐겁고 하는 그 당처에 본래 청정한 그 모습을 깨닫고 서로 차별의 세계에서 이렇게 대처해 나가면은 그 살림살이야 수려하게 아니겠습니까? 물 흐르듯이 꽃피듯이. 예. 존중정교분이라, 존중정교분이라. 그 부처님의 말씀하신 금강경 내용은 너무너무나 그 속에는 부처님 제자분들이 있기 때문에 높고 충히 여기고 그런 똑바른 가리킴이 금강경 내용에 들어있기 때문에 삼십이 분에서 십이 분을 존중정교분이라 그렇게 이름을 소명태사가 붙인 것 같습니다. 음.